이 새끼들 그냥 지만 알아 지만 알아.
반갑습니다.
응? 뭐 하나 맞았다.
알아야 할 거야.
뛰어!
간지럽지도 않.
뭐야, 던졌는데? 나, 나 방벽 없다.
야,
저기 갈고리 있다 이제. 오케이, 맥크리 컷.
그걸 왜, 왜 와서 죽냐.
한번 덤벼보시죠.
가서 잡아, 아나야.
야, 힐 줘야 돼.
아, 가서 잡아. 아니, 씨발, 힐 밴만 넣어놓고 도망가는 걸 그냥 보고 있네.
다 잡았어. 야, 뽕을 야탈 줬네?
아이씨, 어이없네. 또 다 해줘 해줘야. 존나 짜증나 진짜 힐러 새끼들.
야, 나 자냐? <laughs>
쟤 방벽 잘못 깔았는데?
야, 옆에, 오른쪽에 쫄매.
실화냐? 그럼 아나를 잡으러 가야지.
야, 총알!
불 붙었습니다. 거점을 점령 중입니다. 공격에 대비합시다.
야, 방 안에 와줄래?
방 안에 확인. 트레 갔어.
도망갔다.
벌써 오는데? 오케이, 컷.
방 안에. 야, 도망가 도망가.
조졌는데?
힐 안 주냐? 뭐야?
아, 이거 잠.
뭐야, 힐러 어딨어?
고맙다.
몰라. 힐 개 못해. 아, 나 진짜 하나도 못 맞추거든?
아니, 딜금이야.
야타는 계속 앞에서 내 진짜 딱 이거 두 개, 두 가지거든, 지금.
연습이 완벽을 만들죠.
그냥 우리가 해야 된다, 이거. 우리 공으로 끝내야 된다.
용의 징표를
최대한 뒤로 묶어도 돼. 아니면 앞에 그냥 잘라버리고 가든가.
호그 어딨지?
음파살 좀 고쳐. 안 하는 거야.
궁, 궁 있으면 그냥 가자.
어, 써.
모두 거점으로 이동합시다.
이렇게 맞아.
아건 오빠 같은
아?
뭐야, 살아남았네 다.
나이스, 나이스. 와, 나이스 자리야.
겨우 그 정도니.
이거는
불 붙었습니다.
내가 이렇게 했는데도 딜이 응이네.
와, 내가 결국엔 삼금 먹네.
반갑습니다.
점수 일 대 영.
야타한테만 미안하냐? 야타 나가서 죽는 거잖아. 왜 미안해야 돼?
보면 어떻게 생각할까? 누구에게 더 실망하실지.
핵. 뭐 어떻게? 난 뽕도 못 받았어. 뽕 야타 줬어.
야타 하루 종일 씨발 앞에 가서 죽어 미친놈.
둘 다 병신이라서 할 말이 없는데.
오씨 깜짝이야, 뭐야 이거.
오씨. 오, 나도 깜짝.
<laughs>
<laughs> 너 씨. 어, 나 이거
야, 라인 방벽에서 씨, 저걸 뿌리고 있어 씨발.
아, 야, 조심해라. 파라요. 에코 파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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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라.
오이씨.
파라를 못.
나이스. 이걸 이거를 윈스턴이 그냥 잡아버리냐. <laughs> 개웃기네. 가자, 호그 없는데 이 새끼야. 왜 라인한테 뛰어 자꾸.
이게 진짜 하나도 못 봤네.
왜 이렇게 자꾸 탱커만 쫓아다녀? 어? 뽕 찼겠지? 안 찼네, 씨발.
꿀맨 나오.
뽕이 왜 안 찼지?
꿀맨 안 나오냐?
그래, 끌려라, 새끼야. 아, 얘가 끌렸네.
하, 훈련할 때처럼.
아, 메르시 해주셨겠다. 파라 못하겠다. 메르시 없다고 파라를 못해?
진짜 개념 없네.
그건 아니지.
아니, 씨발, 우리 팀 자탄이 찼는데 안 들어가.
제대로 싸워.
이 씨발.
들어가시.
죽을 뻔했네. 네가 가야 내가 방벽을 주면서 들어갈 거 아니야.
아고 오빠가 또
앞으로 나오시지.
모두 거점으로 이동합시다.
안 나오네.
방벽 씌웠어.
밀어 넣었네.
잡았땅.
겨우 그 정도야.
파라 힐 받고 있냐?
거의 끝?
야, 싸우지 마봐. 지금 뒤에서 호그 잡고 다시 오고 있거든?
들어가시.
뒤에서 호그를 잡고 있지.
음, 다 잡았어, 잡았어.
다 갔네? 두 명이야. 야, 망치 있다?
방벽 활성.
와, 우리 팀 죽은 줄 알았네. 나 왔어, 싸워.
참 친절하기도 하지. 안녕하세요. 안녕하신가?
얘 왜 안 와?
방 안에 호그한테 일 인공 가능? 야, 궁 써봐. 어, 뭐야.
<laughs> 뭐야, 안 들어.
그니까 왜 안 들어가? 씨발, 메인탱 새끼들 그냥, 씨. 다 똑같아, 그냥.
최고의
나이스.
예, 삼궁. 삼인궁!
오, 아나 찾았잖아.
아, 나 어딨냐? 나 왜 안 보이냐? <laughs> 나 왜 안 보여? 난 지금.